쌀튀밥을 직접 튀겨서 만들어 드시면 훨씬 고소하고 더 맛있어요. 네, 번거로우니까 재래시장에서 요즘 많이 팔아요. 한 봉지 준비했는데요. 이거는 지금 7컵이에요. 95g 준비했고요. 땅콩, 볶은 땅콩 100g이고요. 검은깨 볶은 거고요. 한 큰술 준비했습니다. 강정에 사용할 도구들은 기름으로 바를 거예요. 달라붙지 않도록 키친타올에 참기름을 한 스푼 덜어서 이렇게 쟁반에 양 끝에 모서리랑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세요. 강정 밀어줄 밀대도 참기름으로 한번 이렇게 닦으세요. 그래야지 덜 달라붙어서 만들기 훨씬 수월합니다. 강정 자를 칼도 이렇게 참기름으로 한번 닦아주세요. 불을 약하게 하고요. 기름 한 작은술 넣었고요. 물엿이에요. 물엿 반 컵 넣었어요. 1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설탕 2큰술 넣으세요. 설탕이 녹도록 잘 이렇게 저으세요. 가운데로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조금 더 끓일게요. 불은 계속 약불입니다. 1분 30초 정도 끓였어요. 불은 약한 불 그대로 유지하고요. 튀밥 다 넣으세요. 땅콩도 넣었고요. 검은깨도 같이 다 넣으세요. 그래서 불을 끄고요. 나머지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주세요. 잘 섞어졌어요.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위에 편편하게 밀대로 이렇게 살살 밀어주세요. 이렇게 따뜻할 때 손으로 꼭꼭 이렇게 누르세요. 차갑기 전에 따뜻할 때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.
먹기 좋은 크기로 잘랐고요. 안에 땅콩이랑 검은깨를 넣어서 씹을 때마다 더욱 고소하고 맛있어요. 땅콩, 검은깨도 좋고요. 아몬드, 집에 있는 견과류 종류 다 넣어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서늘한 곳에 잠깐 식힌 다음에 봉지에 넣어서 서늘한 곳에 넣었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